마이싱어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손태진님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손태진님이 손준표로 맹활약했던 막장 드라마 꽃보다트롯맨의 최종화 마지막 회가 공개되어 긴급 입수했는데요. 이번 대망의 최종회에서는 드디어 손준표 목도리의 범인이 밝혀졌습니다. 손준표는 그동안 범인으로 몰랐었던 민잔디의 누명을 벗겨주며 이번 범인까지도 사무실 직원 모두 앞에서 밝히기로 했는데요. 모두를 경악시켰던 그 범인은 바로 정록 본부장이었습니다. 안경에 초코파이 부스러기가 잔뜩 묻어져 있는 증거 상황까지 입수하게 되었는데요. 이에 화가 잔뜩 난 정록 본부장은 손준표에게 악담과 함께 젠틀맨의 가면 뒤에 숨겨두었던 질투의 화신 모습이 폭발하게 되었습니다. 이에 다시 돌아올 거라는 말을 남기며 회사를 떠나게 되었는데요. 손준표와 민잔디는 회사 옥상에 올라와 지난날 오해에서 미안하다는 마음을 전하며 핑크빛 기류 또한 포착되었는데요. 손준표는 이어서 너 나 좋아하라냐? 얼굴이 빨개졌는데? 거부할 수 없는 나의 매력에 쑥스러워한다고 장난꾸러기 같은 말을 하며 박력 있게 민잔디를 끌어안았는데요. 모두가 심쿵할 수밖에 없었던 장면이었습니다. 둘의 달달한 핑크빛 기류에 저 멀리서 지켜보고 있던 신혜리는 민잔디를 질투하며 손준표에 대한 여전한 애정을 드러냈는데요. 이번 꽃보다트롯맨을 통해 손태진님의 놀라운 연기 실력을 볼 수 있어서 즐거웠던 시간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꽃보다트롯맨 마지막 회를 함께 보시겠습니다.
아유.
그래서 저희가 여러분들의 안경을 더럽혀놨어요. 바로 저걸 찾았죠. 범인의 안경 닦기. 사건이 이렇습니다. 저희가 오늘 목도리를 찾은 이 민잔디 씨의 책상 아래에서 진범은 바로 당신이야! 두 분 거는 깨끗했고 단 한 명의 안경은 더러워 있습니다.
안경 닦기. 에이씨.
범인은 바로 정록! 당신이야!
야! 내가 이 자리에 어떻게 올라왔는데! 덧셈 뺄셈도 모르는 놈이 부모 잘 만나서 뭐? 네가 팀장? 팀장? 내가 이 자리에 어떻게 얻어왔는데! 네, 저이 무식한 놈 이거. 어? 이거 손준표, 아니 이 발준표 다 좋은데 민잔디까지 넘봐? 야, 민잔디, 내가 너한테 어떻게 했는데? 아, 뭐 이게? 아, 니 다시 돌아온다. 아, 씨.
언제 그렇게 날 쳐다본 거야? 약간 얼굴 빨개진 것 같은데?
무슨 소리예요?
<laughs> 너 나 좋아하는구나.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세요.
아유, 혹시 너 나 좋아하냐? 야, 민잔디, 내가 오해해서 미안했다. 어떻게 이 남자를 뭐 거부할 수가 없지.
됐거든요, 진짜.
이렇게 쑥스러운 거 봐봐. 맞네. 다시는 안 그럴게.
괴롭히지나 말아요.
내가 의심해서 미안했다.